급등 가능성? 지금 주목해야 할 JST의 차트 분석. 안녕하세요. AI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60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JST의 가격은 60.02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20일 인 60.45원 아래에 위치하고 있으며, 중기 이동평균선 50일 인 61.10원도 하회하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2722만 JST로 지난주 평균 거래량보다 약 15% 감소한 상태입니다. 특히 57.76원의 저점을 기록한 구간에서 거래량이 40% 급증한 것이 확인되며 단기적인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보입니다. JST는 현재 주요 이동평균선을 돌파하지 못했지만 거래량 패턴을 고려할 때 반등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상대 강도지수 RSI, JST RSI 값은 현재 50.69로 과매도나 과매수 구간에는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12월 초 RSI가 30 이하로 하락했을 때 JST 가격은 58.06원까지 떨어졌지만 이후 62.39원까지 반등한 기록이 있습니다. 최근의 안정적인 RSI 값은 현재 JST가 횡보 구간에 머무르며 매수와 매도 간 균형을 유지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Stochastic Oscillator JST의 현재 stochastic 값은 48.81로 중립 상태에 해당합니다. 과거 stochastic 값이 20 아래로 떨어졌을 때 JST는 약세를 벗어나 10% 이상의 단기 반등을 보였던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값은 추가 하락 가능성을 낮추며 상승 모멘텀을 형성할 준비 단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MACD와 신호선. JST의 MACD 값은 0.68, 신호선은 0.89로 하락 추세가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MACD 히스토그램은 이전 0.25에서 현재 0.15로 감소하며 하락 압력이 줄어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패턴은 JST가 단기적으로 하락세를 멈추고 방향 전환을 시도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볼린저 밴드. JST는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 57.24과 중간선 60.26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60.02원에서 하단선에 가까운 움직임을 보입니다. 이는 JST가 현재 과매도 구간에서 벗어나려는 초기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과거 밴드 하단선을 이탈했을 때 8%가량 반등한 사례가 있으므로 밴드 상단 63.28까지의 상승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JST의 현재 가격은 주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 61.8%와 100% 사이에 있습니다. 현재 가격 60.02원, 은 58.06원, 100%에서 반등했으며 상위 저항선인 70.80원, 61.8%까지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과거 유사한 되돌림 구간에서 JST는 15% 이상 반등한 기록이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1년, 지난 1년 동안 JST의 최고가는 78.20원, 2023년 10월 이며 최저가는 58.06원, 2024년 12월 초입니다. 평균 거래량은 약 2,800만 JST로 최근 거래량과 유사한 수준입니다. 이 기간 동안 JST는 약 20%의 변동성을 보이며 하락장에서도 안정적인 패턴을 유지했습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3년, JST는 최근 3년 동안 91.42원, 2021년 5월에서 최고점을 기록한 후 지속적으로 하락하며 현재 60.02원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주요 지지선은 58.06원으로 이 수준에서 2회 이상 강한 반등을 보였습니다. 장기적인 거래량 분석에 따르면 현재 수준은 매수세가 유입되는 저점 구간으로 판단됩니다. 총평 JST는 현재 단기 하락 추세에서 안정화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RSI, MACD, 볼린저 밴드 등 기술적 지표들이 과매도 신호에서 벗어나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보나치 되돌림과 장기 차트를 기반으로 한 분석에서 주요 지지선을 확인한 만큼 단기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